렉서스와 토요타가 과거의 영광을 되살리기 위해 무려 여섯 종의 자동차를 올해 국내 출시합니다. 가솔린부터 하이브리드, PHEV, 전기차까지 다양한데 어떤 차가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렉서스 알지입니다. 전장 사천팔백오 밀리미터를 가진 쏘렌토와 비슷한 체급입니다. 렉서스 최초의 전용 플랫폼을 사용했죠. 상어처럼 튀어나온 전면부에선 스핀들 그릴이 차체에 녹아든 듯한 spindle body 디자인과 화살촉 헤드램프가 눈에 띕니다. 차체는 낮고 날렵하지만 지상고가 높은 크로스오버의 비율이며 전륜구동 내연기관과 공유하는 부품이 많다 보니 전륜구동차의 비율인 점은 크게 아쉽습니다. 실내에 yoke steering wheel이 옵션으로 제공되는데 한국 도입은 미정입니다. 십사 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죠. 칠십일 점 사 킬로와트시 배터리와 듀얼 모터로 삼백십삼 마력, 최대 삼백오십사 킬로미터를 주행합니다. 한국 기준으론 삼백이십 킬로미터 수준이 예상되죠. 차량가는 칠천만 원 후반대가 점쳐집니다. 두 번째는 렉서스 알엑스입니다. 베스트셀러인 준대형 에스유브이로 사천팔백구십 밀리미터의 큰 체급입니다. 위로 두텁게 솟은 후드 볼륨과 그릴의 경계선이 명확하지 않은 spindle body 디자인이 여기서도 빛나며 이전 세대보다 두꺼워진 램프가 존재감을 부각시킵니다. 미끈한 측면에선 뒷유리창을 상당히 눕힌 쿠페형 루프가 인상적이며 유리창을 점점 좁아지게 만들어 더욱 강조합니다. 얇고 긴 테일 램프가 쭉 늘어진 고무줄처럼 탄성있게 이어진 게 재미있네요. 십사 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실내엔 육십사 색상의 ambient가 탑재됐습니다. 기존 육 기통이 모두 사라지고 사 기통으로 대체됐으며 국내엔 이 점 오 리터 사 기통 하이브리드가 사륜으로 이백사십구 마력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같은 엔진으로 삼백이 마력을 발휘합니다. 상반기 출시하며 팔천만 원 후반대가 예상됩니다. 세 번째는 토요타 라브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에스유브이인 라브포는 현재 오 세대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사천육백 밀리미터 전장을 가져 투싼보다 조금 작은 준중형 크로스오버입니다. 상하단이 쪼개진 bi 엘이디 헤드램프는 상단이 디알엘, 하단이 메인 빔인데 앞차의 눈부심을 막아주죠. 팔각 벌집 패턴 그릴이 강렬한 인상을 주네요. 측면에선 길게 뽑힌 후드와 툭 튀어나온 전후방 펜더, 역동적인 블랙 파츠들이 개성을 살리죠. 기계적인 후면에선 삐쭉 튀어나온 머플러가 조금 아쉽습니다. 실내엔 일반 하이브리드 모델보다 훨씬 커진 클러스터와 마찬가지로 커진 팔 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보이며 뒷좌석 reclining을 지원합니다. 이 점 오 리터 사 기통 엔진으로 사륜구동 삼백육 마력을 발휘하며 순수전기 모드로 육십삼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복합연비는 십오 점 육 킬로미터를 기록했죠. 차량가는 오천오백칠십만 원으로 책정됐습니다.
자, 신차 구입하려는 분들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껏 신차 살 때 고민이 참 많으셨죠? 지금부턴 달라집니다. 이제 단 한 번의 견적 신청으로 최대 스무 명의 딜러 견적을 받는 신차연구소 카랩이 있으니까요. 신차 비교 견적 어플리케이션 카랩. 네 번째는 토요타 크라운입니다. 현재까지 무려 십육 세대를 맞이한 장수 모델이며 사천구백이십팔 밀리미터의 준대형 세단이기에 그랜저와 비슷한 포지션입니다. 에스유브이와 세단을 합친 크로스오버의 구조이며 일반적인 세단보다 지상고가 높기에 시트 포지션도 높고 전고 역시 그랜저보다 팔 센티미터가량 높죠. 날카로운 눈매엔 얇은 디알엘과 네 개의 엘이디 라이트가 탑재돼 강렬하고 삼각 패턴이 가득 찬 그릴부는 입체적인 사다리꼴 형태네요. 전형적인 전륜구동의 비율이지만 높은 지상고에 fastback roof가 섞여 독특한 비율입니다. 차체 하단부터 휠 하우스까지 덮은 검은 cladding이 에스유브이의 맛을 내주며 일자 테일 램프는 첨단의 맛을 내네요. 스포티한 실내엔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가 보이고 뒷좌석 다리 공간은 여유롭습니다. 이백삼십구 마력의 사륜구동 이 점 오 사기통 엔진 도입이 유력하며 미국 기준 복합 연비는 십사 점 구 킬로미터를 기록했습니다. 오는 오월 출시하며 북미 기준 차량가는 사천팔백만 원에서 시작합니다. 다섯 번째는 토요타 알파드입니다. 전장 사천구백사십오 밀리미터의 프리미엄 밴인 알파드는 카니발과 비교해 이십 센티미터 이상 짧습니다. 자신감 넘쳐 보이는 전면부엔 크롬이 가득한 그릴이 보이고 넓은 면적의 헤드램프까지 한국인 감성과는 조금 먼 독특한 맛입니다. 원터치 슬라이딩 도어가 장착된 측면엔 shark fin 디자인의 B필러가 눈에 띄네요. 칠, 팔 인승 중 선택이 가능한 실내는 전고가 높아 거주성이 뛰어나며 이 열의 독립 시트는 나파 가죽과 수납식 테이블, 파워 시트, 십삼 인치 디스플레이 등 호화롭습니다. 삼백일 마력 브이식스 삼 점 오 리터 모델을 기본으로 도입되며 사륜구동 백오십이 마력인 이 점 오 리터 하이브리드 엔진까지 투입됩니다. 십구 점 이 킬로미터의 굉장한 연비를 보여주죠. 올해 안에 출시되며 일억 원 근처가 예상됩니다. 여섯 번째는 토요타 하이랜더입니다. 전장 사천구백오십 밀리미터의 초인기 준대형 에스유브이이며 팰리세이드와 경쟁합니다. 라브포와 비슷한 터프한 디자인이며 얇은 헤드램프는 곡선이 가미된 디자인을 가졌습니다. 육각의 그릴에선 엠블럼을 감싸는 크롬 장식이 그릴 밖까지 튀어나가는 독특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측면은 전형적인 에스유브이의 형상이며 수프라를 닮은 곡선 캐릭터 라인이 인상적입니다. 최대 이십 인치 휠이 장착되죠. 점점 좁아지는 수평형 테일 램프도 눈에 띕니다. 실내는 칠 인승과 팔 인승을 선택 가능하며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와 같은 사이즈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보입니다. 이 열, 삼 열 공간은 당연히 넓으며 트렁크는 기본 삼백삼십이 리터, 최대 천구백구 리터까지 확장됩니다.
이백육십구 마력을 내는 이 점 사 리터 사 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 그리고 같은 엔진에 이백육십구 마력짜리 하이브리드가 있으며 어떤 모델이 올지는 미정입니다. 삼 분기 출시 예정으로 약 오천만 원대가 예상됩니다. 자, 여섯 개의 차종으로 공격적인 마케팅을 예고한 토요타와 렉서스, 여러분의 지갑을 열 만한 모델이 있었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페셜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